국산 6등급 말들의 1600m 경주 부산 경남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8번 블루하트의 출발대 이탈이 늦었습니다. 하위 그룹으로 밀려나고 11번 고트킹이지가 좋은 움직임을 보이면서 먼저 선행을 가로질러 나옵니다. 5번 오아시스레드가 안쪽에서 맞붙으면서 선행 내어주지 않고 5번 오아시스레드 먼저 선행에 나섭니다. 2번 일념신화와 바깥쪽 11번 고트킹이지 두 마리가 2, 3위로 따라붙고 6번 낭만대로도 여기에 가세하면서 4위로, 바깥쪽에는 9번 핀홀아이와 7번 우상룡, 외곽의 10번 바벨드림이, 안쪽을 파고드는 1번 와일드 딕시와 4번 플라잉 아이스, 3번 금마 브리스크입니다. 최하위로 뒤쳐져 있는 8번 블루하트까지 선두는 여전히 5번 오아시스 레드가 안쪽 자리, 6번 낭만대로가 2위로 따라붙고 한가운데 11번 고트킹이지와 안쪽에 2번 일념신화까지 선두그룹 4마리가 격차가 크지 않습니다. 7번 우상룡이 단독 5위로 따라가고 9번 피노라이가 6위로, 안쪽에 3번 금마 브리스크가 7위로, 바깥쪽에는 10번 바벨 드리미가 8위권까지 따라오는 가운데 5번 오아시스 레드가 아직까지 목차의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 6번 낭만대로가 2위로, 안쪽에는 2번 일념신화가 3위로 바짝 뒤쫓으면서 직선주로에서도 5번 오아시스 레드 아직까지 우세 지켜내고 있습니다만 6번 낭만대로가 위협하고 있습니다. 안쪽 선두 지켜내고 있는 5번 오아시스 레드 유일한 2세마로 출전해 있습니다만 6번 낭만대로의 도전을 받습니다. 이때 바깥쪽에서는 11번 고트킹이지도 도전에 나오면서 5번 오아시스 레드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남거리 200m 지점에서 5번 오아시스 레드 더욱더 격차를 벌려내면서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11번 고트킹이지가 6번 낭만대로를 넘어서면서 2위권까지 5번 오아시스 레드는 정도윤 기수와 함께 거리차 더욱더 벌려냅니다. 5번 오아시스 레드와 11번 고트킹이지, 6번 낭만대로까지 1600m 국산 6등급 경주, 이번 경주 출전마 가운데 가장 어린 2세마, 이번 경주 두 번째 출전이었던 5번 오아시스 레드가 1600m 시원한 질주로 직선주로 거리차를 더욱더 벌려냈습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화면 보십니다. 5번 오아시스 레드와 정도윤 기수, 11번 고트킹이지와 서승훈 기수, 6번 낭만대로와 유현명 기수가 그 뒤를 따랐고 10번 바벨드리미와 3번 금화 브리스크가 그 뒤를 따랐습니다. 1600m.